거룩하신 하나님, 성령으로 우리 안에 함께 하시고 우리가 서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섬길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성령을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충만히 누릴 수 있게 하시고 이 시간을 통해 우리를 정결하게 하여 주셔서 주님께 예배드리기에 합당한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신 주님, 오늘은 그날을 기념하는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오시는 성령의 은혜로 세상의 죄악에 찌든 우리의 심령이 치유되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게 하시고 심령 심령마다 주님의 영으로 덮으셔서 성령 충만한 사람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 어디서나 주님의 공의와 사랑을 담대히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그에 합당한 삶을 즐겁게 살아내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의 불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차가운 마음들이 다 녹아내리고 죄에 대한 고백이 일어나면서 회개가 넘쳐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삶에 지친 성도들에게 소망의 빛이 비추어지게 하시고 질병으로 아파하는 성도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서로를 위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보이지 않는 곳곳에서 봉사하는 모든 사역자들을 기억하시고 그 헌신이 해같이 빛나는 날을 기대하고 기도하면서 지금 여기에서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맡은 목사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종으로서 늘 지혜와 총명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말씀을 맡은 전도사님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을 보기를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셔서 그 말씀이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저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전도서 12장 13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구약 960페이지입니다. 전도서 12장 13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일의 결국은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감사합니다. 원래 오늘 일부의 목사님이 설교를 하셔야 되는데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제가 대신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목사님에서 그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성도님들이 그 늘 하는 그 기도 가운데 목사님 가정과 또 그 말씀 전하는데 부족함이 없는 그런 건강을 주게 해달라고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많은 고민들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아무 고민 없이 전혀 나는 고민 하나 없어 라는 것을 가지고 살아간 사람은 아마 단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크기가 크고 작고에 따름이지 누구나 다 고민을 가지고 살아갈 것입니다. 진로의 문제로 인해서 또 고민을 하고, 취업 때문에 고민을 하고, 이성 때문에 고민을 하고, 가족 때문에 고민을 합니다. 그리고 또 자녀 때문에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많은 고민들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갑니다. 만약에 내가 삶과 죽음의 그 갈림길에 서 있을 때, 내가 이제 곧 죽게 된다는 것을 내가 알았을 때, 그때 드는 고민은 얼마나 크겠습니까? 또 어떤 것이 옳은 것인지 아니면 잘못된 것인지 애매한 그런 경계선에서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될 그 길에 서 있을 때 어떤 것이 옳고 어떤 것이 더 이득일까라는 고민을 하게 될 때 얼마나 또 많은 고민을 하겠습니까? 이럴 때 우리가 선택해야 될 그 기준이 무엇일까요? 어떤 기준으로 우리는 그런 것들을 선택해야 될까요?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어떤 것이 옳은 말일까? 나에게 해주는 나의 부모님 말이 옳은 말일까? 아니면 내 생각이 옳은 것일까? 또 아니면 선생님이 나에게 해주신 말씀이 옳은 말일까? 아니면 내 친구들이 나에게 한 말이 옳은 것일까? 그리고 또 친구들이 나에게 해줬던 그 충고, 그 조언이 나에게 주는 유익일까? 아니면은 그 충고가 또 나에게 오는 그 유혹일까? 그런 고민거리에 서 있을 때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에 따라서 우리의 내가 후회를 하거나 아니면 잘했다 하거나 그런 모습이 우리 모습이 많이 비춰집니다. 고대 이스라엘의 히브리인들도 이런 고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인생의 갈림길에서 어느 길로 가야 될까? 그렇게 할 때 가르쳐줬던 그런 인생 행복의 약도를 우리에게 말씀해 준 것이 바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지혜서입니다. 잠언, 욥기, 전도서가 바로 이 지혜서에 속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런 지혜로운 속담들이 있습니다. 이런 속담 들어보셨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일까요? 농사법을 가르쳐주는 말씀일까요? 이것은 모든 인간들이 보편적으로 삶의 가치인 인과관계를 말해주는 속담입니다. 악을 행하면 그에 따른 벌이 반드시 있을 것이다. 또 악을 행하면 절대 금지될 뿐이 아니라 그와 반대로 선행을 하면 그에 따른 보상이 있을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권선징악, 이 가치를 말해주는 것이 바로 지혜의 원리가 되고 또 그것이 바로 인과응보에 속한 것입니다. 잠언 10장 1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준비된 말씀 보여주세요. 잠언 10장 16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게 되고 악인의 소득은 바로 죄에 이른다라고 잠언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왜 악을 행하면 안 되고 선을 행해야 되는지, 악을 행하면 반드시 벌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아는지, 어떻게 우리는 깨달아 왔는지 어떻게 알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알고 깨닫고 이렇게 말씀으로 지혜서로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 우리에게 속담으로 전해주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정의가 살아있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정의가 악을 행한 자들에게는 벌을 내려주시고 또 선을 행한 자에겐 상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지혜의 근본이다라는 이 말이 구약 곳곳에서 나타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보답이 없을 때, 또 농부들이 1년 내내 땀 흘려서 농사를 지었어요. 1년 내내 그 땀 흘려서 농사를 지었는데 그 대가를 얻지 못했을 때, 그래서 얻지 못해서 논밭을 갈아엎어야 될 때, 그때 농부들의 심정은 어떨까요?
그 어떤 희망의 미래도 보이지 않을 때 내 삶을 나에겐 희망이 없다라는 그 생각으로 이제 내가 선택할 길은 죽음밖에 없구나 라는 그 길에 서 있을 때 죽기 직전에 그 사람의 심정은 어떨까요? 거기에 하나님의 인과응보, 권선징악의 모습은 어떻게 나타나는 것일까요? 그것은 그 어떤 것도 보려고 하지도 아마 들으려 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내가 그 상태에 있다면 그 어떤 말이, 어떤 위로가, 어떤 충고가 내 귀에 들어오겠습니까? 내가 지금 당장 죽겠는데, 죽고 싶은 심정에 서 있는데 모든 게 다 헛된 거야, 아무 부질없어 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런 심정을 누가 헤아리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에게 새로운 삶을 살아갈 그런 용기와 힘의 지혜의 말이 있다면 그 맛은 무엇일까요? 아마 오늘 읽은 구약성서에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도다, 헛되고 헛되도다라는 것을 계속 반복하면서 이야기한 그런 지혜서가 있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인 전도서 그 지혜서입니다. 이 전도서에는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도다, 이렇게 이렇게 한 것도 헛되다, 내가 삶을 살아간 것도 헛되다, 우리에게 소득도 헛되다, 내가 이득을 위해 일하는 것도 헛되다, 다 헛되다 헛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지혜서입니다. 왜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왜 이것이 지혜서일까요? 1장 2절 말씀에 모든 것이 헛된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결국 세상의 모든 수고가 아무 이득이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는 모든 수고가 다 나에게 아무 이득이 없다, 그래서 헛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수고는 아무 이득이 없고 또 내가 하는 수고는 내 손으로 바람을 잡으려고 하는 일과 같다. 우리가 손으로 바람을 잡을 수 있습니까? 그것처럼 우리의 수고는 헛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해 아래 새로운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전도서 기자는 이렇게 비관적이고 힘들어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자연계의 순환을 이야기를 듭니다. 해가 떴다가 다시 지고 다시 또 해가 동쪽에서 뜹니다. 또 서쪽으로 해가 집니다. 또 해가 뜰 때는 또 동쪽에서 뜨고 서쪽으로 집니다. 그것이 돌아가면서 아무 그것이 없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바람이 불고 제자리로 가고 또 바람이 불고 제자리로 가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강물이 흘러서 바다로 가고 그 바다로 간 강물은 다시 물은 다시 또 그 샘 솟아서 그 샘으로 올라가고 샘은 또 흘러 흘러서 강이 되고 강은 또 흘러서 바다로 가고 계속 순환되고 순환되고 돌고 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돌고 돌고 계속 똑같은 것을 반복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이 수고가 헛되냐? 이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냐? 라고 질문한다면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돌고 도는 것이 결국 제자리로 돌아가는 것이, 그런 수고가 무슨 이익이 있냐? 라고 질문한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전도서는 그것이 그냥 돌고 그냥 빙글빙글 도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를 위해서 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에게 말을 전해줍니다. 수고가 헛되다고 하지만 결코 헛된 것이 아니다라는 그런 반증적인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그래서 전체 전도서를 1장부터 12장까지 전체를 읽었을 때 그 문맥을 통해서 우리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헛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하는 수고가 어떤 이득을 남기려고, 내가 뭔가를 어떤 이득을 취득하려고 하는 그런 수고가 헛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자연순환에 정해진 것에 관련돼서 이야기합니다. 이 때에 관련돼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전도서 기자가 전해주는 이 신학에 대해서 때라는 것은 전도서 전체에 있어서 아주 중요하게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헛되고 무엇이 그렇지 않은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현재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모습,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재, 그것을 만족하고 기뻐할 것인지, 아니면 무언가를 남기기 위해서 내가 수고를 계속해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내가 현재 자신이 만족하는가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현재 만족하는 것으로 인해서 기뻐해라. 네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현재에서 기뻐하고 뭔가를 이득을 남기고 뭔가가 소득을 하기 위해서 하는 수고가 헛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그러면 내가 지금 이 살아가는 이대로 그냥 살아가야 되나? 내가 뭔가를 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돈을 벌기 위해서 하거나 아니면은 그 직장 다니면서 돈 버는 그런 것 모든 수고가 다 헛된 건가? 아니면 내가 농사지어서 먹을 것을 하는 그런 수고가 다 헛된 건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수고가 헛되다는 것은 네 현실에 만족하고 너의 자기 개발을 하지 마라 이런 의미가 아니고, 또 그래서 네가 빈둥대는 삶을 살아도 괜찮다, 이 현재에 만족하면서 그냥 빈둥대라 이런 의미도 아닙니다. 열심히 부지런히 살지 말라는 그런 의미도 아닙니다. 모든 것을 바로 주는 것은 하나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직 뭔가 나에게 좀 이 말에 나에게 다가오는 것은 조금 꺼림직합니다. 아직까지 말씀에 의해서는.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모든 걸 하나님이 주니까 그냥 현실에 만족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의미는 어떤 것일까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나오고 해도 공기도 따뜻함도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때가 있다. 그래서 이 때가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3장에서는 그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때가 있으니까 우리가 하는 수고를 한다고 해서 이 어떤 것도 그 때가 아니면 그 이득을 볼 수도 없고 또 그것은 헛된 거라고 또 이렇게 결론 짓습니다. 그래서 뭐지? 그럼 내가 이렇게 수고하는 것도 이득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면 도대체 어떤 것을 말하는 거지? 이렇게 고민을 하게 됩니다. 전도서 3장 12절에서 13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전도서 3장 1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쁘게 사는 것, 살면서 좋은 일을 하는 것, 사람에게 이보다 더 좋은 것이 무엇이랴? 사람이 먹을 수 있고 마실 수 있고 하는 일에 만족을 누릴 수 있다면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은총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또한 인간의 수고에 대한 우리가 수고에 대한 부정적인 이유는 내 이득을 얻기 위해서 사람들끼리 경쟁하는 거. 경쟁하는 게 그냥 경쟁하는 게 아니라 내가 조금이라도 남보다 더 가지려고, 그래서 빼앗으려고 시기하며 경쟁하며 수고하는 것, 이것이 헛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4장 8절 말씀, 8절에서 12절 말씀 보겠습니다. 전도서 4장 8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전도서 4장 8절에서 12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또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헛되며 바람잡는 것이로다. 우매한 자는 팔짱을 끼고 있으며 자기의 몸만 축내는도다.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더 나으니라. 내가 또 다시 해 아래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 불행한 노고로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켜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키는 자는 없는 자에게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함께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여기에서 이 전도서 기자가 하는 말씀은 혼자보다는 둘이 일하는 것이 훨씬 능률이 있고 하나가 넘어지면 동료가 일으켜 세워줄 수 있으며 혼자 누우면 춥지만 둘이 누우면 따뜻하고 혼자 싸우면 지지만 둘이 힘을 합치면 적에게 맞설 수 있고 세 겹줄이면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결코 전도서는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헛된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말함으로써 더불어 사는 삶의 기쁨을 역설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5장 6에서 6장 말씀에 보면은 그런 이득이 상징하는 것이 내가 수고하여서 얻는 그 이득을 상징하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돈과 부, 재산이 헛된 것임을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만족함이란 없기 때문에 헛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아무리 먹어도 식욕을 채울 수 없기 때문에 헛된 것이다 말합니다. 또한 죽음 앞에서 모든 사람이 맨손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 모든 이득이 헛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여기서도 다시 한번 현실에서 기뻐하면서 살라 이렇게 결론을 짓습니다. 그리고 7장에서 12장 말씀에는 불공평과 불의에 대해서 그런 현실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악인과 의인의 그런 공존에 대한 문제로 권력을 잡은 사람과 그들에게 고통을 받는 사람, 그런 함께하는 그런 현실에 대해서 전도서 기자는 이야기합니다. 악인이 받아야 될 벌을 의인이 받고 있다. 또 의인이 받아야 될 보상을 도리어 악인이 받고 있다 하면서 불의한 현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모든 가 다 헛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전도서 기자가 여기서 얻은 결론이 있습니다. 그 결론은 하나님이 하시려는 모든 일 가운데 인간이 아무리 찾으려고 수고하더라도 찾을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현실 가운데 우리가 노력으로 그 어떤 수고를 가지고 찾으려고 해도 그것은 찾을 수 없다. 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인간은 찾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의미로, 신앙인은, 그리스도인은 어떤 의미로 다가가야 될까요? 불의한 현실에서 방관하라는 그런 말씀일까요? 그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때가 있다라고 또 이야기하는데 그 불의한 현실에 대해서 그때 하나님은 결코 방관하지 않는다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때는 그 마지막, 마지막 심판의 때, 바로 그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찾을 수 없는 것, 그래서 찾을 수 없다는 것, 그 마지막 때가 돼야지만이 하나님께서 방관자가 아닌 거기서 우리에게 그 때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그때 의인이 악인에 대한 그런 고충에서 하나님께서 보상해주고 또 악인에 있었던 그런 모든 수고했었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벌 주신다라는 그 마지막 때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전도서 기자입니다. 전도서 기자는 그래서 이 말씀에서 나 혼자, 나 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불어서 함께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지금 사는 것, 기쁘게 사는 것이 그래서 더불어서 함께 기쁘게 사는 것이 바로 곧 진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서 1장부터 12장 전체를 통해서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오늘 그 읽었던 본문 말씀인 12장 13절 말씀인 것입니다. 지금까지 전도서 기자가 했었던 모든 말, 그리고 우리가 들었던 그 모든 말의 결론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래서 그 말씀, 그 율법을 준수해라, 그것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그래서 또 하나는 그래서 내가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는 그 마음, 이 두 마음이 우리에게 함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모든 인간이 해야 될 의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너의 마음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그래서 그 계명을 지켜서 내가 더불어 살아가는 하나님의 내 이웃과 그 이웃의 소득을 취하면서까지 내가 하는 수고가 아니라 내가 하는 수고는 이웃과 더불어 살아가려고 하는 그 수고, 그 수고로 그 계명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웃의 사랑의 말씀을 전도서 기자는 다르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령 강림 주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성령을 내려주시고 성령님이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을 때 그때 많은 120명의 제자들은 그 성령 임함으로 말미암아, 성령 강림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삶을 추구한 것이 아니라 내 목숨을 내놓고서라도 주님의 이웃 말씀을 전하면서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보듬는 그런 변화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습 가운데서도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과 내 그 두려운 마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말씀하신 그 명령, 그 계명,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더불어 살아가라, 내 이웃을 사랑으로 더불어 살아가라 라는 그 말씀이 이 시간에 내 가슴판에 새기고 예배 끝나고 내 삶의 자리로 돌아갔을 때 삶의 예배 가운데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며 실천하는 그런 신풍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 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전도서 기자는 우리에게 모든 것이 헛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말씀을 읽고 또 읽고 다시 보니까 그 헛된 수고는 바로 내 이득을 위해서, 나만을 위해서 취한 그 모든 수고가 헛된 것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역설적으로 표현했던 그 수고는 내 이웃과 더불어 살아가는 그 수고가 헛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이고 주신 계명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새롭게 또다시 말씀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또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가지고 내가 삶의 자리로 돌아갔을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 마음과 또 그 마음 가운데 내 이웃을 섬기며 사랑하고 나아가는 내 삶의 그 모습이 온전히 주님 가운데 내 삶의 예배로 드려지는 우리들의 삶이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무엇보다 성령 강림 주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또 우리에게 성령으로 통해 보혜사로 오신 그 모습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 또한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그 말씀을 붙들고 나가는 우리 모습이 온전히 주님을 경외하며 또 사랑하는 모습으로 내 이웃을 섬기는 그런 모습이 되길 간절히 소원하며 오늘 이 시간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섬기고 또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